Hello, 안녕하세요, 나바호입니다. 오늘은 저의 애정템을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. 어, 이 제품은 제가 오래전부터 노려왔던 제품이고 갖고 싶었던 제품이고, 그리고 큰맘 먹고 이번에 평생 입을 각오로, 그 다음에 평생 소장할 각오로 구매를 했던 근본 중에 근본, 그래서 더 끌렸던 토이즈맥코이 A-2 자켓입니다. 아, 토이즈맥코이 스티브매퀸 A-2 자켓. A-2 자켓의 역사나 이제 토이즈 맥코이의 역사는 다른 분들이 이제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셨기 때문에 어, 이번에는 그런 설명은 패스하도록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어, 이거 이 제품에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이 궁금해 할 만한 주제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제품의 디테일을 한번 좀 보여드려 볼게요. 어, 일단은 위에서부터 시작하면은 카라, 카라 부분도 역시 가죽으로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이쪽 보시면은 단추가 달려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좀 러프한 느낌을 좋아하기 때문에 단추는 평소에 이제 좀 이제 풀어서 그냥 좀 덜렁덜렁거리게 입는 편이고, 그 다음에 이 안쪽에 보시면은 뭐 버클이라고 하나? 뭐 잠글 수 있는 버클 같은 게 있어요. 이거는 뭐 평소에는 잘 쓰진 않는데, 어, 이 가죽 자켓을 좋아하시는 분한테 들었는데, 이쪽에다가 예전에 공군이 이제 전쟁을 나갈 때 그때 뭐 꼭 살아서 돌아오라는 의미로 무슨 뭐 종 같은 거를 작은 액세서리를 달았다고 해요. 그래서 어, 그런 것도 뭐 달면은 조금 더 한층 멋있게 좀 입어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가죽은 뭐 보나마나 좋죠. 뭐 말가죽으로 유명하고, 색상은 살짝 블랙에 좀 가까운 브라운? 약간 뭐 다크 브라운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식의 색상입니다. 이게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이 차심 가죽이어서 좀 오래 입고 주름지다 보면은 가죽이 좀 벗겨지는 게 그게 더 멋있는 것 같아요. 세월의 멋을 좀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, 그 다음에 뭐 팔이랑 밑단은 시보리로 되어 있습니다.
이런 식으로. 나중에 오래 입다 보면은 뭐 이 팔 부분의 시보리는 그 우리나라에서 뭐 수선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뭐 해진다고 해서 뭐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저도 뭐 어디 전문적인 업체는 잘 모르지만, 그 다음에 이쪽에 왼쪽 팔 쪽에 보시면은 공군 마크가 새겨져 있죠. 그래서 이쪽 뒤에 영어가 뭐로 그 전에는 좀 뭐 다른 거였다고 하는데 저도 뭐 정확히는 모르겠고, 아무튼 이게 뭐 최근에 바뀌었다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어깨 견장 표시, 그 다음에 스티브 맥퀸의 A-2 자켓의 표본이죠. 뭐 주머니도 똑딱이 형식으로 되어 있고, 보통 A-2 자켓은 되게 좀 갑옷처럼 빳빳한 감이 있는데 이 제품은 생각보다 면이 좀 부드러워요. 그래서 제가 빳빳한 것보다 좀 러프하게 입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부드러운 제품을 선택하려고 스티브 맥퀸 A-2 자켓을 구매를 했고, 안감도 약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쪽에 이제 자세히 보시면 name표가 적혀 있는데 이쪽에 이제 스티브 맥퀸이라고 뭐 기재도 돼 있어요. 이런 식으로 뒷면 생각보다 좀 부들부들한 제품입니다. 이제 제품을 한번 착용을 해봤습니다. 어, 이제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게 아무래도 신체 스펙이죠. 그러니까 저의 신체 스펙은 키는 백칠십삼에다가 몸무게는 칠십육 킬로그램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딱 평범한 체형이에요. 그리고 이 제품은 사십 사이즈. 사십 사이즈. 제가 지금 안에 반팔 입고 자켓 입고 그 위에 이제 A-2 자켓을 입었는데 좀 넉넉합니다. 넉넉하고 하지만 좀 팔을 굽힐 때 살짝 불편한 감은 있어요. 하지만 이거는 뭐 입으면서 늘어난다고 하니까 그때 이제 체형에 맞춰지는 거고. 자, 이게 열었을 때 모습. 그리고 한번 잠궈 보도록 할게요. 음. 자, 잠갔을 때는 살짝 핏함과 타이트한 감이 있어요. 약간 이런 식으로. 근데 저는 보통은 이제 열고 다니기 때문에 잘 잠그지는 않고 좀 보여드리려고 한번 잠가봤습니다. 잠갔을 때는 전체적으로 좀 넉넉한 편이에요. 그 다음에 저처럼 좀 넉넉하게 입고 싶은 분들은 사십 사이즈를 가시는 게 낫고, 근데 좀 타이트하게 이 앞에가 잠길랑 말랑 할 정도로 입고 싶은 분들은 삼십팔 사이즈로 가시면 될 것 같고요. 제 스펙을 기준으로 해서 뭐 사이즈 up down은 그때그때 좀 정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 안에 자켓을 입었는데 한번 자켓을 벗고 반팔 입었을 때 그 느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반팔을 입고 입었을 때 자켓을 입고 입었을 때보다 훨씬 좀 넉넉해요. 안에 좀 널널하고 좀 최대 이렇게 어깨 선을 움직인다고 해서 불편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 되게 딱 편한 사이즈 같아요. 그래서 저 같은 스펙을 가지신 분들은 사십 사이즈를 추천해 드립니다. 아, 그럼 오늘의 룩과 이렇게 입었을 때 뭐 카키색 카고 바지에다가 반팔, 자켓, 뭐 청바지도 입어도 되고 가죽 자켓 하면 보통 chino 팬츠를 많이 입는데 여러 가지를 잘 입어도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저는 쉬는 날에는 보통 뭐 추리닝에도 입기도 하고 날씨도 좀 따뜻해지고 하다 보니까 아마 좀 계속해서 입을 예정인 자켓입니다. 자, 이제 스티브매퀸 A-2 자켓 이제 앞으로 좀 평생 aging 하면서 입어볼 생각이고, 그에 따른 변화를 한번 기대해보고 평생을 이제 함께 해보는 그런 가죽 자켓을 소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. 오늘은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